펜과 수첩은 필수야.
<clears throat> 네, 안녕하세요. 무학입니다.
펜과 수첩 들어가면 필수야.
음,
아차차. 치, 얕보지 말라고.
마이크로 영상 녹음하는 게 되게 오랜만인데
읽어볼까?
그동안 많이 바빠가지고 영상 업로드를 많이 자주 못했었습니다. 자주 못한 게 아니라 아, 못했죠. 거의 시간이 없어서.
매트리죠.
사실 지금도 계속 바쁠 예정이어서 앞으로도
읽어볼까? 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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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실례.
음,
펜과 수첩은 필수야.
저희는 탱커가 없습니다. 상대팀은 탱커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
차차, 비켜봐. 들어가.
트릭시님 하얀색 옷 입었네요. 트릭시.
안 돼.
하, 어질어질한데?
아이고, 첫 타만 자꾸 가져가려고. <clears throat> 음? 잡았네. 진짜 딸피였나 보다.
누구 유명해지고 싶은 사람? 들어갑니다.
비켜봐. 약 보지 말라고.
음,
펜과 수첩은 필수야.
일단 성장해서 최대한 빠르게 삼 장 가져가는 걸로 할게요. 그리고 나서 방을 타는 걸로.
매트리죠.
아, 저건 죽겠다. 이거 세 명이면 막을만한데.
비켜봐.
한번 끊어주고요.
펜과 수첩은 필수야.
나와 같이
이거 따고 갈게요.
멀었어. 두려워?
음. 많으니까 일단 빼는 걸로.
들어가.
음.
읽어볼까? 실례.
으아!
실례. 안 돼.
나와 같이 가자. 못 돌아가. 멀었어, 멀었어. 널 데려가 주지. 두려워?
아이고!
들어가.
저걸 예상을 못했다. 저건 미스예요, 미스.
읽어볼까? 비켜봐. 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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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 치, 하차차. 비켜봐. 차, 차. 펜과 수첩은 필수죠. 치, 읽어볼까?
이러면 안 되지. 실례. 치, 까불지 말지.
Trooper 가져왔고,
안 돼.
이제 궁이 막 쏟아 부어질 것 같긴 한데
나와 같이
잡았고, 크레토님이 물었나? 아, 잡았다.
치, 읽어볼까? 매트리죠.
이제 최대한 성장하면서 빠르게 방템 두르도록 할 거예요.
비켜봐. 차. 펜과 수첩은 필수야.
사실 링도 하나 더 찍어야 되는데
읽어볼까? 비켜봐. 치. 매트리죠.
상대 투탱이네요. <clears throat> 아, 근데 우리 팀 정말 잘 몰려다닌다.
읽어볼까? 비켜봐. 치. 얕보지 말라고.
궁 맞나? 저기 이거 막아줄 수 있나?
치. 아차차.
대단하네.
들어갑니다.
아, 여기
난 뭘 두려워하는 거지? 읽어볼까? 치! 읽어볼까? 실례.
트릭시가 궁이라 물렁물렁하네.
들어갑니다. 펜과 수첩은 필수야. 트루퍼, 사진 좀 찍을게요.
땄으니까 이거 가볼만해요. 아, 이거
들어갑니다.
저건 잡겠죠? 알아서들?
치, 읽어볼까? 치, 치, 차!
음. 그러면 이제 이, 이 틈에 또 성장해야 돼요.
실례.
어, 엘리님 죽었네.
읽어볼까? 들어가.
무콤셋을 빨리 맞추고 싶긴 한데, 아이고, 이렇게 되면은
펜과 수첩은 필수야.
티샤님이 항상 좀 반대쪽에 계시네. 아씨, 이거 막아줄 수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.
매트리죠.
굶겼다, 굶겼다.
실내, 칠.
환영으로. 대단하네.
펜과 수첩은 필수야. 매트리죠.
응.
대단하네.
와, 진짜 아픈가 보다. 아, 이거 싸우면은 우리가 굉장히 불리할 것 같긴 한데.
누가 나를 불렀나?
들어가.
잠깐 봐주지. 참, 어질어질한데? 느리.
아, 이거 이거 빼야겠다.
실내. 칠.
와,
들어가. 신세 좀 질게.
살 수 있는 사람은 살아야 되는데. 근데 상대팀 브루스님이 나가셨네. 왜 나가셨지?
칠. 칠. 차. 매트리죠. 읽어볼까? 칠. 비켜봐.
세 명.
들어간. 안 돼.
대단하네.
나와 같이 가자. 또 바뀌어야지. 바뀌어야지. 나와 같이.
얘는 왜 안 도와주지? 아, 아, 얘 그거구나.
들어간. 원더풀. 음, 뭐야 갑자기?
아, 왜 안 도와주나 했더니 아까 맞네, 브루스, 브루스님 나가셨구나.
펜과 수첩은 필수야.
그래서 컴퓨터였구나.
읽어볼까?
옆에서 트릭시가 막고 있는데 안 도와주길래 사실 트릭시를 안으로 데리고 들어오려 했는데 제가 컨트롤 미스 해가지고.
날 버리지 마.
펜과 수첩은 들어간 필수야.
펀치 나왔으니까 공링 다 찍을게요 이제. <clears throat> 아, 근데 마이크가 잘 나오려나 모르겠네.
읽어볼까? 매트리죠.
컴퓨터 브루스도 나름 잘해요.
안 돼.
어디 간 거야?
대단하네.
아우,
읽어볼까? 실례.
너무 시끄러. 컴퓨터 브루스 잘해.
매트리죠. 트루퍼, 사진 좀 찍을게요. 비켜봐. 차, 차, 야. 비켜봐. 실례. 차, 차. 읽어볼까? 비켜봐. 들어가.
아, 엘리님 계속 맞네 그거를.
칠, 읽어볼까? 비켜봐. 칠, 칠.
자, 피 좀 채웁시다. 음.
매트리죠.
이 시국에 마틴이 들어와 버렸네. <laughs> 피도 어느 정도 채웠겠다. 이제 슬슬 나고. 어디서 <laughs> 어디서 자꾸 쓰러지는 거야.
매트리죠. 비켜봐.
아, 생각해보니까 무콤이 나왔구나 지금. 오케이.
안 돼.
두려워?
내가
잠깐 나 좀 보지.
아! 아, 이건 잠깐 빼야겠다.
트루퍼, 사진 좀 찍을게요.
와, 진짜 길다.
칠, 들어갑니다.
아, 저기서 계속 싸우시네. 왜 핑이 안 찍어져?
칠,
날 버리지 마.
아, 저거 일단 이거 지우면 안 되겠다.
펜과 수첩은 필수야. 들어갑니다.
날 버리지 마.
읽어볼까? 칠, 칠, 칠. 실례. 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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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칠. 비켜봐.
잡았다. 와, 저기서 평타를 날리실 줄 몰랐는데?
트루퍼, 사진 좀 찍을게요. 칠, 칠, 칠. 얕보지 말라. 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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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칠. 매트리스. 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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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칠. 얍 보지 말라고.
트릭시 각 보고 있었구나. 저 집 갔다.
비켜봐. 칠.
들어갑니다. 바로 아차차.
저쪽으로 가네. 일단 뭉쳐봅시다.
매트리스. 난 뭘 두려워하는 거지?
날 버리지 마.
아, 이거 끝에 끝허리 맞았다. 아, 이거 진짜 엄청 길 텐데.
너를 데려다 주지.
내가 할 수 있는 건 지금 이런 거밖에 없다.
대단하네.
느리.
치, 아차차. 들어갑니다. 비켜봐. 치, 아차차.
날 버리지 마.
치.
날 버리지 마.
읽어볼까? 치, 치. 얕보지 말라고. 펜과 수첩은 필수야.
아, 저거 죽으면 안 되는데. 죽으시면 안 돼요. 아!
매트리스. 신세 좀 질게.
아, 빨리 녹였었어야 되나? 일단 피 좀.
들어갑니다.
안 된다.
아, 궁이 찼으려나? 오, 안 맞았어!
날 버리지 마.
읽어볼까?
잡았다.
들어가.
대단하네.
아,
현장인가?
<clears throat> 아 고생하셨습니다.